사람을 죽일 수는 없잖아. 시어머니 몸이 좀 안 좋아지실 수도 있어요. 어, 이거 어머, 귀신 같아. 이거 가시나무야. 이번 시간에는 어떤 사연인가요?
정말 시어머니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저와 친정집을 무시하고 잔소리하고 상관합니다. 그래도 제가 사랑했던 남편의 어머니이기에 참고 또 참았지만 이제는 제가 죽던 시어머니가 둘, 죽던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서, 서슬퍼런 시어머니의 길을 꺾어놓을 방법은 없을까요?
하, 참 고부의 갈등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끊임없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우리 옛날 영화인데 혹시 여러분 기억하세요? 올가미라는? 며느리를 정말 아들의 장난감으로 들여놔줬던, 사주상으로 유독 불거지게 힘이 강하신 어머님들이 있어요. 가물이 세다든가. 그리고 뭐 사주, 이거는 사주 얘기예요. 사주상으로 양인의 성격이 들어있다든가, 뭐 편재가 강하다든가 이러신 분들은 조금 말도 거칠고 상관이 앞을 쓴다든가 이런 분들은 굉장히 폭언도 잘하고 말도 잘하지만 폭력적이죠. 그리고 우리 쪽에서 보면 무당들은 이제 그런 분들을 가물이 세다, 사주가 높다, 그리고 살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런 경우에 시어머니 기를 누르는 방법 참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사람을 죽일 수는 없잖아. 일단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남편의 어머니니까 최대한 어, 소리 안 나게 좀 잠재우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가장 바, 간단한 방법 중에 하나는요, 사주를 써서 편지 접듯이 접어서 작두 밑에 한번 넣을 거예요. 의뢰자분이 너무 간절히 원하시니까 제가 좀 독한 방법을 준비를 했어요. 준비물은 간단해요. 지푸라기와 사주 쓴 종이만 있으면 돼요. 이거는 제가 받은 거라 다른 분이 쓴다고 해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어떻게 받았냐면, 우리가 집세기를 발로 누르고 꼬잖아요. 꼬인 거 절대 안 풀리죠. 풀릴 수가 없죠. 그 사이에 사주를 같이 끼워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원형을 만들어서 꼬아서 아주 큰 나무 밑에 눌러 놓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시어머니 몸이 좀 안 좋아지실 수도 있어요. 그 나무의 힘 때문에. 이거는 어디까지나 내 가정 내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 시어머니가 지금 활동성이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앉아서 계속 잔소리만 하시는 거잖아. 이 며느리를 달달 볶아대는 거잖아. 그걸 좀 죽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을 쓸 건데 이 시어머니 사주를 정확히 아세요? 일단 비방은 정말로 사주와 주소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이름도 참 그 어르신의 어르신이 지으셨겠지만 참 따님을 드세게도 지으셨네요. 지금 이 어르신의 사주를 보면 제가 나이는 분명하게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호랑이가 호랑이를 차고 있는 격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남자 사주로 살았으면 차라리 어깨 완장 차고 살았겠지만 여자니 얼마나 드세겠어. 제가 작두에 묻을 거는 뭐를 좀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건 작두에 넣을 거고요. 지푸라기를 제가 꼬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꼬게 되면 이 어머님이 너무 몸이 안 좋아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묻는 정도로만, 그냥 눌리는 정도로만, 꺾이는 정도로만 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거를 나무에 묻을 거니까, 나 진짜 이거 이렇게 보여줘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정말. 나쁘게 할 때 바늘을 쓰거나 칼을 쓰거나 사실은 이런 거 굉장히 방법 많아요. 수채구멍에 사주를 써서 인형에다가 그려서 속옷을 입혀서 던져버린다거나 옛날 재래식 화장실에 버려버린다거나, 사실은 이것도 지금 약한 비방은 아니에요. 거의 이거는 테마할 때 쓰는 정도의 비방이에요. 대신 정말로 내가 죽은 사람을 상대로 할 때는 지푸라기를 훨씬 더 양을 많이 해서 새끼 꼬듯이 꽈서 서낭에다가 묶어버리죠. 나오지 못하도록. 거기다가 귀신을 상대로 할 때는 계수나무가지를 같이 넣어요. 그래서 항아리에 넣고 한지로 해서 묶어놔 버려요. 못 나오게. 근데 산 사람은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이 정도만 해서 눌러놔도 이 어머니 어느 정도 직성바람이 눌리실 거예요. 어, 사실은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쓰고 싶지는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권하지 않아요. 어, 이거는 우리 사례자분의 시어머니 직성을 좀 누르기 위해서 제가 살짝만 넣어 놓을 거예요. 근데 길게 넣어놓으면 안 되고요. 함부로 써서도 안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작두에 누르는 거예요. 이거는 이 작두라는 거는 날도 보이지 않게 해놓죠. 법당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장군님 원력을 받아서 직성 눌림을 하는 거니까 작두 안에다 넣는 것도 아니고요. 말 밑에 이렇게 해서 꽂아만 놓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의 성격도 조금 누그러질 수 있고요. 거친 언행도 조금 약해질 수 있고요. 특히나 술 많이 드신 분들은 제가 술이랑 같이 올려서 사주를 눌러요. 웬만하면 끊어달라고. 작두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데 굉장히 큰 힘을 많이 발휘하시니까. 목신의 힘을 빌어서 누를 거기 때문에 이 어머니가 저는 아프라고 누르는 건 아니고 다만 거친 언변이 조금 고쳐졌으면 며느리를 좀 따뜻하게 봐줬으면 하는 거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 일단 조금 작은 나무로 찾아보기로 하죠. 여기 좋은 나무 있네요. 어, 이 정도 나무면 좋을 것 같아요. 땅이 안 파져. 근데 이 정도 나무 사이즈가 어 이거 어머 귀신 같아. 이거 가시나무야. 생각보다 세지겠는데요. 어 조심해야 되겠다. 이 어머니 직성 눌림 해주셔서 며느리랑 정말 평생 행복하게 어머니랑 사이가 좋아지도록 원만해지도록 열심히 한번 빌어볼게요. 그렇게 해서 잘 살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